그러면은 여기서 메타 삼승 메타 삼승 지워지죠. 예, 지우고요. 그 다음에 한 대가 운반할 수 있는 거가 5톤이라 그래서 5톤 per 대 이렇게 되죠. 그 다음에 예비 차량이 2대. 자, 그러면 어떻게 되나 봅시다. 메타 삼승 메타 삼승 없어졌고 톤 톤 없어지고 얘가 올라가 버리면은 분자로 되고 분모에는 day가 남네. 예, 요걸 계산하면 되죠. 그래서 계산했던 것이 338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. 자, 그 다음에 어디로 좀 가시냐면요. 10번으로 가겠습니다. 자, 10번 보면 폐기물의 70%를 이건 뭐예요? 레진 노뮬러식 갖고 계산하는 거죠. 폐기물의 70%를 5cm보다 작게 파쇄하고자 할 때 특성 입자 크기 계산하는 거. 센티메타로 계산을 하시오. 단 n은 로진 레뮬라 모델로 하라 그랬고 n은 1로 줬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요. Y는 1-exp 큰 가로 치고 마이너스 x0의 x의 n승이지. 그럼 여기서 지금 우리가 계산하려고 하는 거는 특성 입자 x0. 그렇죠? 예. 그럼 여기 맞춰서 좀 써버리면, 자, 5cm보다